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오늘 이제 프로야구 개막까지 D-Day 43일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등번호 43번 류승민 선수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류승민 선수는 올 시즌에 1군에서 대단한 활약을 기대하기보다는 앞으로 삼성 라이온즈에서 기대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 타자 유망주 중 한 명이라 생각합니다. 가지고 있는 파워나 그리고 타격 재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비록 하이라운드에 뽑혔지만 굉장히 일찍 데뷔를 했고 삼성 라이온즈에서도 꽤 기대를 모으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류승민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오늘 영상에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승민 선수 프로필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번호 43번이고요. 2004년 10월 11일생 185cm에 90kg이라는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3년 7라운드에 삼성라이온즈에 입단을 하였고요. 이 무등중 광주제일고를 졸업했고 좌투 좌타의 외야수입니다. 류승민 선수는 좋은 선구안과 파워를 겸비한 외야 자원입니다. 이 전형적인 OPS 히터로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이고요. 외야 수비 역시 꽤 좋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썸네일의 제목을 제2의 나성범을 꿈꾸며 라고 만들었는데 그 이유는 류승민 선수가 제2의 나성범을 꿈꿨던 고교 유망주였기 때문입니다. 이 류승민 선수의 고교 시절 인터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성범 선배 같은 스타일의 야구를 하는 게 목표라며 선배님은 공격력도 좋고 어깨가 강하다. 몸도 정말 좋다. 같은 연고 지역의 기아 선수이기도 해서 닮고 싶다. 물론 류승민 선수가 당시 광주 제1고를 다녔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즈 소속이었던 나성범 선수를 롤모델로 뽑혔고 지금의 아마 롤모델은 구자욱 선수나 아니면 최형우 선수일 것입니다. 하지만 류승민 선수는 여러가지 나성범 선수랑 공통점이 많습니다. 일단 좌투 좌타의 선수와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고 좋은 선구안과 빠른 타구 속도를 바탕으로 한 타격 능력이 기대되는 선수라는 점이 있어서 류승민 선수가 롤모델을 나성범 선수를 뽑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류승민 선수의 고교 3학년 시절 기록은 27경기 30안타, 홈런 1개, 타율 3할 2푼 6리, 출루율 4할 4푼 8리, 장타율 5할 1푼 1리, OPS 0.959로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류승민 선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매우 빠른 1군 데뷔라는 것입니다. 이 류승민 선수는 데뷔 시즌인 스프링캠프, 2023년 스프링캠프부터 굉장히 칭찬이 많았습니다. 이 1군의 call-up이 되기도 했었고 굉장히 좋은 재능의 선수가 들어왔다. 그래서 퓨처스에서도 계속 주전 4번 타자로 나오기도 하면서 많은 기대를 모았던 7라운드 류승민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승민 선수는 5월 이제 정식 등록이 될 수 있을 때 이제 기다렸다 6월 11일 정식 선수로 등록이 되었는데 이 동기 중에 이제 1라운드 투수인 이호성 선수와 3라운드 내야수인 김재상 선수 다음으로 류승민 선수가 등록이 되었고 류승민 선수는 당시 응원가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응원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류승민, 류승민 라이, 아, 이거 백승민인데. <laughs> 이 류승민 선수 응원가 <laughs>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보면 아실 겁니다. 류승민 선수는 지금까지 프로 1군 29경기 60타석 11안타 타율 2할 1푼 1, 2를 기록했고 2년차부터 퓨처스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작년 시즌 류승민 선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시즌 류승민 선수는 상무 피닉스에서 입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퓨처스에서 뛰었고요. 그리고 겨울에 호주 윈터리그를 잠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류승민 선수가 상무에서 퓨처스에서 보여준 기록은 66경기 233타석, 타율 2할 4푼 9리, 홈런 7개, OPS 0.776으로 이 기록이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지만 어쨌든 상무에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타석을 받은 점을 봤을 때 류승민 선수가 동나이대 유망주들과 비교해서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류승민 선수는 호주리그에서는 17경기 57타석 1홈런, 타율 2할 8푼 1, 2, OPS 0.707로 역시 뛰어난 기록은 아니지만, 뛰어난 성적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준수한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류승민 선수의 2025 시즌은 뛰어난 성적은 아니지만 나름 기대되는 장타력을 보여줬다 생각합니다. 이 류승민 선수는 04년생으로 아직 21세의 나이입니다. 이 미래는 저는 충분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이 류승민 선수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 나이입니다. 작년에 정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김성윤 선수와 비교해도 5살 어린 류승민 선수입니다. 이 작년에 정말 중견에서 좋은 모습을 기대받았던 박승규 선수와 비교해도 4살 어리고요. 김지찬 선수랑 비교해도 3살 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너무나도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향후 2, 3년 뒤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재능이고, 이 류승민 선수는 동나이 때 외야 자원 중 함수호 제외 가장 경쟁력이 있다 생각을 하고, 함수호 선수랑도 그렇게 차이가 지금은 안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장타력입니다. 이 류승민 선수는 타구속도 160km 이상을 기록 가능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준수한 선구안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 OPS 히터로 기대가 가능한 분입니다. 이 타율이 높은 스타일은 아니겠지만 타율 대비 출루율과 장타율이 높여서 개인적으로 NC의 권희동 선수 같은 느낌으로 류승민 선수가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는 수비입니다. 이 류승민 선수는 고교 시절에 조금 수비가 아쉽다 평가를 받았지만 이제 프로 와서 코너 외야는 물론 중견수 수비까지 가능한 모습을 보입니다. 올 시즌 상무에서 거의 주전 중견수로 류승민 선수가 많이 나오기도 했고요. 류승민 선수의 수비는 그래도 외야에서 어느 정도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류승민 선수가 수비가 되는 한 저는 충분히 쓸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6시즌 류승민 선수를 예상해 보면은 이 외야 경쟁자는 너무 많이 포화된 상황이고 류승민 선수가 1군 출전하는 것도 쉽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43번 정식 등록된 선수지만 1군 경기를 막 주전으로 많이 뛰기는 쉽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퓨처스에서의 출장은 어느 정도 보장됐다 생각합니다. 김재혁, 함수호, 류승민 이 세 명의 선수가 주로 퓨처스에서 외야수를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류승민 선수는 올 시즌 퓨처스에서 조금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04년생 거포 외야수 류승민 선수에게 아직 시간은 충분히 남아있다 생각합니다. 당장 올 시즌보다 삼성라이온즈가 내년에도 야구를 할 거고 내후년에도 야구를 할 거고 10년 뒤에도 야구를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멀리 보고 한 2, 3년 뒤에 삼성라이온즈의 외야의 한 축을 맡는 거포 외야수, OPS 외야수로 성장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청!